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작 웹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 올린 명작 웹툰 소개 제이 편이고요. 일 편이랑 똑같이 명작의 기준은 뭐 딱히 없고요. 그냥 제가 좋아하고 여기저기서 말이 많이 나왔던 작품 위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번에도 줄거리 소개보단 이게 어떤 웹툰인가에 대해 소개할 예정이고 서론은 일 편에서 했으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수평선을 소개하기 전에 수평선을 그리신 정지훈 작가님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최근 큰 인기를 끌었던 더 복서의 작가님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물론 전 정지훈 작가님의 광팬이고 더 복서를 정말 좋아하지만 팬의 입장에선 사실 더 복서만 이렇게 유명한 게 좀 아쉬울 정도로 다양한 색깔의 좋은 작품을 많이 그리신 작가님입니다. 이건 좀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만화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만화스러운 재미를 가장 잘 전달하는 독보적인 작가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누구보다 작가님의 작품을 좋아하는 만큼 당연히 작품의 아쉬운 점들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작품일지라도 웬만한 작품 이상의 평가를 받을 만큼 한국에서 보기 드문 만화를 정말 잘 그리시는 작가님입니다. 수평선은 작가님의 여러 작품 중에서도 단연 최고작이라는 평가를 받는 작품인데요. 코미카라는 다소 생소한 사이트에서 연재를 했음에도 매화 업로드 될 때마다 압도된다라는 느낌이 드는 파괴적인 연출을 보여줌으로써 연재 당시 웹툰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저번 화에 소개한 은하와 마찬가지로 이 웹툰을 모른다면 어디 가서 웹툰 좀 본다고 말하면 안 될 정도의 명작이고 역대 최고의 웹툰을 꼽을 때 항상 언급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후기 포함 이십삼 화로 완결했으며 원래는 코미카라는 사이트에서 연재했지만 현재는 네이버 웹툰 추천 완결 그리고 네이버 시리즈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 가장 편하게 보려면 네이버 웹툰에서 보면 되지만 워낙 화질이 낮기로 유명한 네이버 웹툰이기 때문에 더 깨끗한 화질로 읽기를 원한다면 시리즈 어플에서 보시길 추천드리고, 내용 자체가 달라진 부분은 없지만 네이버로 넘어오며 검열된 장면이 조금 있기도 하고 페이지 연출로 제작된 만화이기 때문에 작가님이 표현하고자 한 전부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네이버 시리즈에서 단행본 버전을 구매하시거나 인터넷에서 단행본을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 수평선은 파괴적인 연출력이 가장 큰 장점이라 아무리 같은 작품을 본다고 할지라도 네이버로 보는 것과 단행본으로 보는 것의 차이는 아바타를 핸드폰으로 보는 것과 아이맥스에서 쓰리디로 보는 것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페이지 연출로 감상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일리단녀 만화입니다. 제목만 봐선 아마 좀 생소하실 텐데요. 그도 그럴 게 일리단녀는 어떤 플랫폼에서 정식 연재된 만화가 아니라 인터넷 웹사이트 디씨인사이드 갤러리에 연재된 만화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만화를 찾아보지 않는다면 좀 생소하겠지만 웹툰을 좋아하는 한국 만화 팬들에겐 너무나도 유명한 아마추어 웹툰계의 성경과도 같은 작품인데요. 그 이유는 당연하겠지만 일단 만화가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일리단녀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눈이 안 보이는 소녀와 소년의 로맨스를 그려낸 작품인데요. 현역 작가 중에서도 탑급인 작가가 그렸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최상급의 작화와 연출력을 보여주고 매화 삽입되어 있는 비지엠과 스토리도 깊은 여운을 남기죠. 저도 생각날 때마다 몇 번이고 정주행을 했는데도 볼 때마다 드로잉과 연출에 감탄하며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남다른 작품성과 인기와 함께 나무위키에 문서까지 등록되어 있죠. 원래 에필로그가 나올 예정이었지만 칠 화 후 육 년간 소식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가슴속에 에필로그를 품고 사는 강렬한 여운을 남긴 작품입니다. 저 또한 언젠가 에필로그를 보는 날이 오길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 칠 화로 인터넷을 휩쓴 전설로 남아버린 작품을 그리신 작가님답게 현재는 디즈니에서 만화를 그리고 계시는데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구글링을 한다면 쉽게 찾을 수 있지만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글은 일부 화가 누락된 경우가 있어서 꼭 나무위키 들어가서 링크를 타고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살인 장난감입니다. 오타가 아니고 원래 제목이 살인자 이응 난감입니다. 꼬마비 작가님께서 직접 제목이 여러 해석의 여지가 있기에 읽고 싶은 방식으로 읽으면 된다고 하셨는데요. 살인 장난감, 살인자 난감, 살인자의 난감 등 여러 방법이 있지만 살인 장난감이 읽기가 편해서 이번 영상에선 살인 장난감이라 부르겠습니다. 살인 장난감은 일상물에서나 나올 법한 특유의 단순한 화풍 덕에 가벼운 마음으로 보신다면 적잖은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작품인데요. 현재는 십오 세로 내려갔지만 원래 십구 세 등급이던 작품입니다. 이 웹툰의 주인공은 어쩌다 사람을 죽이게 되는데 알고 보니 죽인 사람들이 전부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었고 주인공은 천운을 타고나 증거 또한 모조리 사라진다는 일종의 나쁜 사람만 골라 죽이면서 절대 들키지 않은 초능력을 가진 주인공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 인물들이 얽히고 설키며 진행되는 이야기의 몰입감과 재미가 아주 뛰어납니다. 여러가지 철학적인 질문들과 반전을 거듭하는 스릴 넘치는 플롯 덕에 몰입감 넘치게 볼 수 있고 일본의 이 만화가 대단해가 있는 것처럼 한국의 오늘의 우리 만화상을 수상했을 정도로 작품성은 인정받는 만화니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재 네이버 추천 완결 탭에서 매일 일 화씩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민혁 단편선입니다. 오민혁 작가님이 아마추어 시절 그린 만화 화점이 커뮤니티에서 거대한 파란을 일으키고 그 인기에 힘입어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한 웹툰입니다. 총 여덟 편, 다섯 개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는 짧지만 압도적인 창의성과 연출력으로 대호평을 받는 웹툰인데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스토리와 개성에 기본을 장착한 독특한 그림까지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독보적인 개성과 작품성을 가졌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만약 오민혁 단편선이 재밌었다면 같은 네이버 웹툰의 스크립토리움도 추천드립니다. 송 작가님의 단편선이고 오민혁 단편선과 같이 작가님의 기막힌 창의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둘 다 네이버 완결탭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호랑이 들어와요, 일명 호드료입니다. 뭔가 전에 소개한 웹툰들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라 마지막으론 밝은 분위기 웹툰으로 골라봤습니다. 호드료는 아이가 생기지 않은 주인공 부부에게 두 호랑이 아기들이 찾아와 생기는 해프닝을 다루고 있는 웹툰인데요. 스토리 작가님과 그림 작가님의 환상적인 케미를 자랑하며 큰 호평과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글 작가님의 캐릭터 드리블력과 찰진 대사는 아마추어 시절에 호드료를 글 작가님이 혼자 그려서 연재했을 때도 큰 인기를 얻었을 만큼 보증이 되어 있고, 그림 작가님은 이미 정평이 난 그림 실력을 가지고 계신데요. 어떠한 경지에 도달해버린 그림 실력으로 매편 압도적인 그림을 자랑하는데요. 초반에도 분명 여기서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완성형 그림이었는데 이게 더 늘더라고요. 귀여움을 통달해버린 그림과 스토리 작가님의 현란한 스토리 덕에 추구하는 장르에서 압도적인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물이 오른 듯한 재미를 보여주기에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다섯 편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도 웹툰 관련해서 저 혼자 떠들어대는 영상을 만들 것 같습니다. 작가 소개, 학습 만화 소개, 네이버 웹툰에 대한 생각 등등 생각나는 건 여러 가지가 있네요. 만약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